안녕하세요. 오늘 드디어 5월 가정의 달이라고 하는데 진짜 마음이 아프죠. 가정의 달 수험생 입장에서 공부를 하는 분들 입장에서는 가정의 달이 그렇게 달갑지는 않아요. 그래도 오늘 하루 여러분이 보람있고 열심히 사신다면 그 자체가 여러분이 가족의 한 구성원으로서 열심히 사신 거예요. 뭘 특별하게 해줘야 가정의 달이 아닌 거예요. 마음으로 또 내가 할 일을 내 위치에서 정확하게 잘 이루신다면 그게 가정의 달의 하나의 구성으로서 충분하게 훌륭히 하시는 거라는 거, 뭔가를 내놔야 되고 뭔가를 만들어야 되고 그런 게 아닌 것 같아요. 저는 제가 생각할 적에 가정의 달은요, 그냥 나답다, 내 위치에서 내가 할 일을 최선을 다하는 게 가정의 한 구성으로서 역할인 것 같아요. 그러면서 따뜻한 말 한마디, 전화해서 같이 할 수 없더라도 따뜻한 말 한마디 그렇게 전달하는 게 그게 더 여러분 입장에서 훌륭한 가족 구성이 되지 않을까요? 자, 그래도 말은 해야 돼요. 표현을 해야죠. 우리 표현의 자유를 배우고 있잖아요. 자, 표현은 해야죠. 상대방이 알 수는 없잖아요. 내 뭐 그 마음속에 있는 걸 어떻게 알아요? 자, 그러면 오늘 가정의 달 5월 1일 수요일 매일매일 습관처럼 매일 헌법. 자, 시작하겠습니다. 따라오세요. 자, 변호인의 조력을 받을 권리에 관한 설명 중 옳지 않은 거 24년 법원직 5급 문제. 자, 다 오지선다로 <laughs> 40문제. 이게 이제 올해가 마지막입니다. 내년부터는 피셋이 들어오면서 똑같이 이제 일반적인 5급 시험 문제하고 비슷하게 바뀌니까요. 자, 일단은 우리 12조 신체의 자유 이렇게 돼 있고요. 12조 신체의 자유 안에서도 뭐라고 그래요? 자, 12조 1항, 2항, 3항, 4항, 5항, 6항, 7항 모두 7개 항이 있는데 이거 조문 엄청나게 열심히 외우시는 거 아시죠? 우리 제가 간혹가다 이렇게 얘기하는데 항상 얘기하지만 조문은 기본이에요. 법학에. 자, 1항의 3항과의 관계 이렇게 같이 묶어서 좀 공부하시면 좋겠죠? 이거는 일반 조항이다 이렇게 얘기하죠. 일반 조항. 어떤 거에 일반 조항? 기본권으로서 법, 절차 원칙에 관한 일반 조항 요걸 얘기하고, 그러면 여기는 일반 조항인데 요거는 특별 조항 이렇게 얘기하죠. 그러니까 1항의 특별 조항이라고 합니다. 왜냐하면 법률과 법률과 적법한 절차에 따라 이렇게 돼 있는데 법률에 따라 어떤 거예요? 체포구속 압수수색 신문을 받지 않냐, 신문을 법률에 의하지 않고는 받지 않고 법률과 적법한 절차에 의하지 않고는 처벌 보완처분 강제노역, 이거 맨날 글자 바꿔고 내니까 엄격히 보시라고요. 다만 여기에 3항에는 특별조항으로서 법률도 없고 적법한 절차 그거 하나만 어떻게 해요? 법원에 가서 검사의 신청에 따라 법원에 발부받는, 자, 신청에 따라서 받았으니까 허가장으로서 영장.
영장이라는 제도가 여기에 마련돼 있죠. 뭐 기본적으로 아마 체포영장, 구속영장 다른 건 다 아실 거예요. 체포는 말 그대로 체포할 때, 체포 이후에 계속적인 구속이 필요하면 또 구속영장을 따로 받으셔야죠. 체포는요, 영장에 의한 체포도 있지만 긴급 현행범 이럴 때는 뭐예요? 장삼 이럴 때는 긴급 이런 말 할 때는 체포영장 없이도 체포를 하고요. 하지만 24시간밖에 안 돼요. 그럼 24시간 이후에도 계속 구속을 하고 싶으면 구속영장은 따로 24시간이 아니라 48시간 이내에 청구하셔야 돼요. 청구하셔야 돼요. 체포영장이 아니라 구속영장을. 자, 그러면 사항이 오늘의 문제였어요. 변호인의 조력을 받을 권리 요거. 자, 이렇게 돼 있고요. 변호인의 조력을 받을 권리. 그래 놓고 요 변호인의 조력을 받을 권리. 요 적법 절차 원칙이 지금은 형사 절차에서 시작을 했지만 지금은 모든 절차로 발전하듯이, 자, 마찬가지로 허가증으로 영장도 형사 절차에서 시작했지만 이런 거 있잖아요. 동행명령장이라든지 동행명령장, 명령장이라든지, 자, 강제입원이죠. 정신병동의 강제입원. 정신병동 사건, 이 정도로만 할게요. 좁으니까요. 이런 사건에까지 확대되고 있어요. 그럼 변호인의 조력을 받을 권리도 마찬가지예요. 형사 절차에서의 변호인의 조력을 받을 권리, 더 나아가 지금은 모든 절차 발전까지는 안 했지만 적어도 행정 절차, 난민 신청 이 사건 아시죠? 난민 신청했다가 거부받은 사건, 그래서 우리나라 인천공항 일정한 지역에 못 나가게 됐잖아요. 그러니까 마치 구속된 거와 비슷한 현상이 발생하는데, 난민 신청은 외국인이에요. 우리나라 언어라든지 우리나라 법제를 잘 몰라요. 그러니까 우리나라 언어와 법제를 잘하는 사람에 의해서 절차는 좀 거쳐봐야죠. 따라서 형사 절차에서 행정, 난민 신청 거부 사건에서까지도 확대 적용된다. 거기다가 후단에 뭐라고 써있어요? 후단에. 이것도 다 보셔야죠. 후단에 여기다 콤마, 그래갖고 요거는 다음에 또 문제가 관련되면 할게요. 콤마 팍 찍고 형사, 피고인만 이렇게 돼 있죠? 요것도 형사소송법에 가면 뭐라고 그래요? 경제적 자력이 있을 때는 자기가 신청해서 피고인이 그러면 국선 변호인. 하지만 경제적 자력이 없으면요, 그러면 법원에서 그 경제적 자력이 없는 경우는 어떤 거예요? 미칠놈의 신장 해갖고 나오죠. 미성년자 70세 농아자, 미칠농의 심장, 심신장애자, 이런 분들은 아유, 이분들은 따로, 그러니까 돈이 있어야 돈을 하시면 잘 하면 되고요. 그러니까 그런데 이분들은 돈이 없다 그런 문제가 아니잖아요. 그래서 직권으로도 가능합니다. 신청인 직권이에요. 형사 피고인만 이렇게 돼 있어요. 피고인만. 헌법에는 그래서 매번 나오죠. 국선 변호인은 국선 변자 빠졌네요. 국선 변호인은 헌법상 이렇게 나오면 이거는 헌법상 그러면 피고인만. 이거 시험 문제 많이 나왔다고요. 오늘 문제도 있지만. 그러면서 제가 예전에 변호인의 조력을 받을 권리 왜 인정한다? 이거 무기대등 차원에서 인정한다. 한번 정리해 드렸는데요. 다시 한번 볼게요. <laughs> 아우, 전에 있던 칠판에 나와서 죄송해요. 자, 다시 한번 볼게요. 자, 볼게요. 변호인의 조력을 받을 권리 12조 4항입니다. 자, 이거 글씨가 잘 안 보이시면 조금 색깔 바꿀게요. 변조권이라고 쓸게요. 변조권, 변호인의 조력을 받을 권리. 자, 이런데 이분들이 왜 만난다? 누구랑 싸워야 되니까. 자, 원래는 피내사자를 포함해서 피내사자, 피의자, 피고인 이렇게 얘기하죠. 하지만 형이 확정된 수형자는, 이분은 형이 이미 확정된 자니까 변호인의 조력을 받을 권리가 아니라 27조에 근거해서 재판청구권이죠. 여기에 근거해서 재판 청구권에 근거해서, 자, 여기에 근거한 변호인의 조력을 받을 권리죠. 조력을 받을 권리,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여기서는 뭐 절대적 기본권이 아니라 상대적 기본권이에요. 재판청구권에 해당되는 거니까요. 그래서 행정사건이라든지 행정소송 또는 민사소송이라든지 헌법 재판, 헌소라든지 이런 것들을 하기 위해서는 재판을 할 수 있죠. 하지만 이분은 이미 형이 확정돼서 수용 중인 자기 때문에 위에서 말하는 12조 사항의 변호인의 조력을 받을 권리는 아니에요. 이분들이 누구랑 싸우냐? 라고 봤더니 검사랑 이게 무기대등이 될까요? 무기대등이 되지 않습니다. 무기대등 차원에서는 이분들이 아니, 검사하고 어떻게 싸워서 무기대등이 돼? 안 되죠. 그래서 누구의 조력을 받는다? 변호인의 조력을 받아라. 자, 변호사는 자격 있는 자고요. 변호사가 사건을 수임하게 되면 변호인으로, 자, 지위가 달라지죠. 변호인이라는 거하고 변호사는 좀 구분하셔야 돼요. 자, 변호인인데 이분들이 이렇게 만나는 거 기본권, 이분들이 이렇게 만나는 것도 기본권. 여기 변호인이 피내사자, 피의자, 피고인 만나는 거 과거에 종전에는 뭐라고 했어요? 이거 기본권이 아니라 종전에는 법률상 권리로 봤어요. 권리로 보다가 최근에 판례가 바뀐 거죠. 헌법상 기본권이다. 어차피 이렇게 만나나 이렇게 만나나 똑같은데 그럼 동전의 앞면과 뒷면이잖아요. 표리관계다. 중요하다. 따라서 기본권으로 지금은 말이, 그러니까 헌법재판 판례가 바뀌었어요. 자, 거기다가 이렇게 만나는 기본권, 이렇게 만나는 기본권인데 이 기본권에는 절대적 기본권, 상대적 기본권 이런 것들을 암기하셔야죠. 상대적 기본권, 장소, 방법, 시간 이렇게 얘기하죠. 변호인의 조력을 받을 권리가 모두 다, 자, 절대적 기본권은 아니에요. 변호인의 조력을 충분하게 받아야 되는 거죠. 그래서 요거 충분한 변호인의 조력을, 그래서 판례가 나오면 대표적으로 뒤로 후방에 앉아라 사건도 있었고요. 자, 항소심, 자, 한마디로 공소 제기까지 하셔야 되는데 항소심, 그거 심, 자, 요거까지 제기하셔야 되는데 1심 변호사가 항소심은 걸지 않고 그냥 이탈하셨어요. 그래갖고 기간이 도가버린 사건, 이거 충분한 조력을 못 받았다. 뒤로 앉아라. 충분한 조력을 못 받으니까요. 그렇게 보시면 돼요. 그래서 절대적 기본권은 대화 내용, 선임의, 자, 조언과 상담을 구할 수 있는 자유로운 접견을 위한 내용들은 절대적 기본권이다. 이거 암기하셔야죠. 자, 이런 내용을 전제로 지난 시간에 얘기했던 내용 조금 짤막하게 판례하고 조문하고 연결해서 봤습니다. 이거 말고도 조금 더 있어요. 있는데 조금 여러분들 잘 따라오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러면 바로 문제 들어갈게요. 형사 절차, 그러니까 옳지 않은 거예요. 형사 절차가 종료되어 교정시설에 수용 중인 수형자, 형사사건의 변호사건이 아닌 민사, 행정, 헌법소원 사건 등 변호인에 접견할 경우라면 원칙적으로 헌법상 변호인의 조력을 받을 권리의 주체가 될 수 없다. 맞죠? 왜 그런데요?
27조의 재판 청구권에, 자, 여기에는 주체가 될 수 있죠. 자, 그래서 1번 맞는 지문. 2번 볼게요. 헌법 12조 4항의 단서에 다만 형사 피고인이 스스로 변호인을 구할 수 없을 때 법률이 정한 바에서 국가가 변호인을 붙인다. 이거는 조문이에요. 규정하여 그 주체를 피고인으로 한정하고 있으나, 그래요. 피고인으로 한정. 그 본문은 누구든지 체포구속을 당한 때에는 즉시 변호인의 조력을 받을 권리를 갖는다라고 규정하고 있으며, 단서에 의해서 본문의 내용을 제한할 수 없으므로 국선 변호인의 조력을 받을 권리 피고인뿐만 아니라 체포구속을 당한 피의자에게도, 이러면 틀린 지문. 헌법에는 피고인만을 전제로 규정이 마련되어 있다는 거, 바로 2번이 틀렸네요. 이거 정답은 조금 그렇게 어렵진 않았어요. 3번 헌법 12조 4항의 본문, 누구든지 체포구속을 당한 때는 즉시 변호인의 조력을 받을 권리를 가진다. 요럴 때 충분한 조력이고, 요때 변호인의 조력을 받을 권리, 그래요. 절대적 기본권, 상대적 기본권 다 있어요. 자, 인신 구속 여부를 불문으로 하고 피의자, 피고인 모두 변호인의 조력을 받을 권리 주체가 된다. 피의자, 피고인 되고 피의자, 피고인이 될 수 있는 피내사자까지도요. 맞는 지문. 네 번째, 변호인 선임을 위해서 피의자, 피고인이 가지는 변호인 되려는 자와의 접견 교통권은 헌법상 기본권으로 보아야 하고, 그래요. 피의자가 변호인을 만나는 거 기본권 맞죠. 반대로 변호인이 되려는 자, 변호사 같은 자격이 있는 자, 접견 교통권은 피의자나 피고인을 조력하기에 핵심적 부분이므로 피의자나 피고인이 가지는 헌법상 기본권인 변호인 되려는 자와의 접견교통권과 동전의 양면, 손바닥과 손등 표리관계에 있으므로 변호인이 되려는 자의 접견교통권 역시 헌법상 보장되는 기본권이다. 맞는 지문이었네요. 판례 변경된 지문이었죠. 다섯 번째, 변호인의 조력을 받을 권리는 성질상 인간의 권리에 해당되고 외국인, 법인, 에이 당연히 되죠. 주체가 된다. 자, 그래서 정답이 옳지 않은 지문은 2번이었습니다. 자, 짧지만 아주 농후하게, 또 긴 듯하지만 지루하지 않게, 뭐 찌질한 같은가요? 매일매일 헌법, 뭐 내일도 목요일도 여러분 함께 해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오늘 수요일 5월 1일 정인원과 함께하는 매일 헌법이었습니다.